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일입니다. 요즘에 헌정사 초유의 일이 여러 차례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체포된 것도 헌정사 초유의 일이고, 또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것도 헌정사 초유의 일입니다. 나, 나아가서 법원이 대규모 세력에 의해서 어, 이른바 폭력으로 유린된 것도 이것도 우리 헌정사 초유의 일입니다. 이만큼 우리 이 나라의 전반적인 정치 질서 이런 것들이 혼돈 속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정치 위기가 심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좀 불행한 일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 우리나라에서 이, 일어난 이 법원에 대한 폭력 사태, 그리고 미국에서 있었던 의사당에 대한 폭력 사태의 차이점과 같은 점이라는 주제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십구일 밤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의 서울 서부지방법원 습격, 난동, 어, 이 상황은 그동안에 이제 윤 대통령 탄핵이라든지 수사를 둘러싸고 벌어졌던 갈등의 양상, 어, 이것이 굉장히 심각한 단계, 법치주의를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단계로까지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상황이 좀 심각하고, 어, 많은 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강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물론 이제 법원에 대한 그 판결에 대한 불만 이런 것들이 있어서 뭐 공격하는 경우가 있긴 했습니다. 어, 뭐 출근하는 대법원장 차에 화염병을 던진다거나 또 판사를 찾아가서 뭐 화살을 쏘기도 했죠. 이른바 석궁 테러 이런 것도 있었고, 뭐 법원에 차를 몰고 가서 들이받고 뭐 이런 경우도 있었지만, 그때는 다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불만을 표출하는 이런 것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집단적으로 법원을 이른바 거의 습격한 상태로 그야말로 막 상당한 그 보셨겠지만 뭐 폐허가 되다시피 했지 않습니까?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충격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폐허처럼 변한 서부지법 당직실 등의 모습은 단순히 청사가 파손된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국가와 사회를 지탱하는 법치주의의 근간과 사법 권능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이자 중대한 침해 그 자체다라고 이렇게 이제 의미를 규정을 했습니다. 워낙 이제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조희대 대법원장도 오늘 전국 대법관 회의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단히 짚어보고 미국의 경우와 우리나라의 경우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십구일 오전 두 시 오십 분쯤에 서울 서부지법 차은경 부장판사가 윤 대통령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이런 소식이 이제 전해지니까 서부지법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던 시위대들이 정문에는 이제 경비가 심하니까 정문이 아닌 돌아서 좀 경비가 상대적으로 소홀한 후문 쪽으로, 특히 이제 이공삼공 시위대가 좀 중심이 됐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왔는데, 에, 그렇게 하면서 경찰 기동대가 방패로 막고 이러니까 그 방패를 뺏고 유리창을 깬 뒤 법원에 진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 층부터 이제 칠 층까지 쭉 올라가면서 그 판사, 영장을 발부한 판사를 찾아라, 나와라, 뭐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기물을 부수고 유리창을 깨고 또 소화기 분말을 뿌리고 일, 이, 삼 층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칠 층까지 쭉 올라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상당한 법원 기물을 파손을 했습니다. 또 법원을 빠져나가던 공수처 차량을 막고 차량을 또 파손하고 차량 유리창에 스티커 막 이런 걸 붙이기도 하고 또 공수처 수사관을 폭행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경찰이 기동대 천사백 명, 어, 상당한 인력이죠. 투입해서 진압을 한 게 한 여섯 시 칠 분쯤입니다. 그러니까 한 세 시간 이상, 아, 요런 좀 시위대의 난동이 계속됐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과정에서 팔십육 명 현행범으로 체포됐고 경찰이 마흔두 명이 다쳤습니다. 그중에 일곱 명은 좀 중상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뭐 상당한 폭력 사태가 발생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번에 체포된 사람들은 어떤, 어, 혐의를 받게 될까? 일단 공무집행 방해 혐의가 뭐 가장 먼저 생각이 납니다. 어, 오 년 이하 징역, 일천만 원 이하 벌금, 어, 이렇게 되고요. 특수 공무집행 방해 혐의가 적용되면 거기에 이분의 일 가중처벌 받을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소요죄, 다수가 같이 어떤 걸 협의해서, 어, 난을 일으킨 이 소요죄가 적용되면 뭐 훨씬 더, 어, 중해지죠. 어쨌든 좀 엄벌에 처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높습니다. 어, 외신기자, 한 외신기자, 영국 출신 프리랜서 라시드 기자인데, 어, 이들은 시위대가 아니라 이성을 잃은 폭력 세력이다. 아, 이렇게 또 얘기를 했네요. 외신에서도 상당히 좀 비판적으로 봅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은 어, 민주주의의 기본 근간 자체를 흔드는 이 행위이기 때문에, 어, 뭐 우리나라 여야뿐만 아니라 외신에서도 굉장히 민감하게 상황을 좀 보고 있는 것이고, 우리 같은 경우 특히 이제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현재 진행되고 있고 결과가 나올 텐데, 이러한 흐름이라면 이것이 상당한 더 큰 어떤 폭력 사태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어느 정도 이 폭력 사태 부분은 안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사회적인 공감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이제 발생을 했을 것인가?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 집회에서 국민 저항권이 발동됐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 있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우리가 윤 대통령을 구치소에서 데리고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지금 윤 대통령 지지자, 극렬 지지자들한테 상당한 영향을 행사하고 있는 인물이 이 전광훈 목사입니다. 전 목사의 이날 이런 발언, 국민 저항권이라는 발언, 이런 것들이 이제 시위대들한테 일정하게 이런 법원 난입을 부추긴 데 영향을 좀 끼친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을 지금 언론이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어, 유튜버들 얘기인데요. 경찰에서도 어, 폭력 사태와 관련이 있다면 철저하게 수사하겠다라고 유튜버들의 그런 입장을 밝혔는데, 이번 어, 폭력 사태 와중에서도 어, 여러 유튜버들이 그 상황을 생중계를 하면서 어, 이건 전쟁이다, 뭐 국민 저항권이다, 들어가자, 뭐 이렇게 외치는 이 그러한 모습들이 생중계되기도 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상황 자체를 점점 더 좀 과격하게 몰고 가는데 어, 일부 유튜버들의 이런 선동적인 행태가 영향을 미쳤다라고 어, 동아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 일부 유튜버들의 행태 부분에 대해서도 향후에 경찰 수사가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번 폭력 사태는 어, 윤 대통령의 극렬 지지자와 그 흐름을 좀 더 강화한 일부 유튜버들이 이제 결합되면서 이렇게 폭력 사태로 이어졌다. 아, 이렇게 좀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에 앞서서 봐야 될 근본적인 문제들이 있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이 수사 어, 질서, 이 법 질서 이런 부분을 좀 부인하면서 응하지 않은 거, 이런 거. 그리고 이제 정치권에서 그런 부분에 일부 어, 동조한 어, 여당의 흐름, 또 그 전날 뭐 윤상현 의원이 월남자들에 대해서 훈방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이런 부분이 또 시위 세력들한테 뭐 들어가도 금방 별거 아니, 아니겠네 뭐 이런 생각을 줬을 가능성이 있다 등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나오고, 어쨌든 정치권이 이 대결로 상황을 전반적으로 그런 문화를 만든 여야의 책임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전반적으로 그날 십구일 날의 상황과 그 이유 한번 분석해 봤고요. 미국 그 외신에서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의 행태와 윤석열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의 행태가 닮았다, 아, 이런 이제 외신 보도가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어떤 점이 좀 닮았고 어떤 점은 다른지 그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이었습니다. 한 사 년 전, 전쯤 그때 트럼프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이 이제 미국 의회 의사당으로 몰려갔죠. 바이든 대통령한테 지고 나서 그날이 이제 일월 육일이 바이든 대통령 대통령 승인을 의회가 하는 그런 날이었는데 그걸 막아야 된다 해서 의회로 다 어, 몰려갔고, 의회 지키는 경찰들이 뭐 이렇게 총도 겨누고 막 이러기도 했는데 다 어쨌든 제압하고 의사당 벽을 일부는 뭐 기어 올라가고 뭐 문 부수고 들어가고 해서 의사당을 점거한 그런 일이 있었죠. 미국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줬습니다. 이 미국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의회 의사당이 점거된 것은 천팔백십사 년 영국과 미국이 전쟁을 할 때 그때 영국이 어, 의사당을 점령을 했었거든요. 그때 이후에 처음 있는 일, 그리고 본격적인 미국의 민주주의가 시작된 이후 처음이었기 때문에 미국 사회가 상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나라도 법원이 시위대에게 유린되는 것을 보면서 받고 있는 충격과 유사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때 미국에서도 그때 당시에도 뭐 핵심적인 부분이 이 부정선거 주장이었죠. 자, 먼저 한번 미국의 의사당 난입과 이번 이 서부지법 난입 두 시위대의 차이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은 의사당이라는 거, 국회의사당이었다는 거, 우리나라는 법원이었다는 거, 이 장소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미국이 조금 더 우리나라보다는 좀 격렬했던 것 같습니다. 미국은 어, 모두 다섯 명이 당시에 사망을 했습니다. 시위대가 네 명, 경찰이 한 명 이렇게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이 육백사십오 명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제 지금 수사가 뭐 오늘부터 이제 본격화 되겠죠. 조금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아직 우리나라는 사망자가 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시위대가 체포된 게 팔십육 명, 그리고 부상이 경찰 사십이 명 이 정도입니다. 이제 미국이 육백사십오 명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우리는 몇 명이 실형을 선고받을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경찰에서 채증을 통해서 그 난입한 사람들을, 폭력을 행사한 사람들을 파악을 할 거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검거 작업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럼 몇 명이 이제 검거가 되고 또 몇 명이 실형을 받는지는 좀 지나야 나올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유튜버들의 존재도 좀 미국과 차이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일부 유튜버, 뭐 극우 유튜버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 이들이 상당히 이제 흐름 자체를 좀 더 오히려 확대 강화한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생중계하면서 그 적극적인 어떤 행동을 부추긴 그런 측면도 있었죠. 하지만 미국에서는 이제 그런 경우는 우리나라보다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버들의 존재가 미국과 또 한국의 차이이기도 했었고, 어, 마지막 네 번째는 이공삼공 시위대입니다. 어, 미국 의사당에 난입한 시위대의 뭐 연령별 정확한 분포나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번에 조금 특, 특이한 현상이 지난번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 그 체포를 막는 시위 있을 때부터 이공삼공 시위대의 존재가 조금씩 이제 부각이 됐는데, 어, 요번에도 어, 서부지법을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공삼공 시위대가 어, 힘으로 이제 밀어붙이면서 경찰들을 제압하고 청사로 난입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시위대가 선봉에 섰다라는 부분이 또 미국과 우리나라 폭력 시위의 차이가 아닌가, 이렇게 좀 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공통점은 무엇인가, 어, 한 요것도 서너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당시 대통령 후보 또 현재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이 극렬 지지자들에 의해서 폭력 사태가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뭐 미국은 트럼프 당시 이제 패배한 후보였죠. 어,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어, 두 번째 공통점은 이제 폭력을 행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헌정사 이후에 이렇게 법원에 대한 대규모 폭력이 발생한 적은 처음이고, 어, 미국도 역시 영국과 미국의 전쟁 이후에 의사당이 점거된 것도 처음이었죠. 그래서 양쪽 두 나라가 받는 충격이 컸고 민주주의 위기 의식, 이것도 이제 커졌던 것이죠. 폭력이 있었다라는 부분도 공통점입니다. 세 번째는 그 바탕에 부정선거 주장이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도 당시에 부정선거가 있었다, 대선에서, 어, 그래서 바이든한테 졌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의회로 행진하자, 힘을 보여주자 막 이런 얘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했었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투표함 검표에서 엄청난 뭐 가짜 투표지가 발견됐고, 그 부정선거 여부를 확실하게 가리기 위해서 본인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다라고, 계엄 선포 자체의 목적을 부정선거 여부를 규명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 바탕에 어쨌든 부정선거라는 강한 주장이 있었고, 그걸 믿는 시위대들이 상당 부분 거기에 가세를 했다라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이제 이 같은 맥락에서 Stop the Hill, Steal, Stop the Steal이라는 이 부정선거를 멈춰라, 부정선거를 도둑맞지 말자라는 이 구호를 우리 시위대도 마찬가지고 미국 시위대도 마찬가지고, 요즘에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극렬 지지자들 시위 때 보면은 손팻말에 구호를 써서 들고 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국과 이제 닮은, 네, 상당히 그때의 영향을 받은, 네, 그런 측면이 좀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미국 의사당 난입 사건, 그리고 일월 십구일 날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시위대의 서울 서부지방법원 난입 습격 사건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은 어쨌든 민주주의의 위기이고 어떤 정치적인 우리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능력, 이런 것들이 상당한 현재 위기를 맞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사회적인 각성, 철저한 처벌, 향후 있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철저한 대비, 이런 것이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